안녕하세요. 슈퍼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개구리를 재려보겠습니다. 먼저 이걸 이렇게 네모를 이렇게 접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그만 네모를 접어보겠습니다. 다시 펴줍니다. 이번에는 피라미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펴줍니다. 피라미드를 만들어줍니다. 하나를 접어줍니다. 그 다음엔 여기를 접어줍니다. 그 다음엔 여기를 한번 두 번 꾹꾹 눌러줍니다. 남은 개구리 완성.
안녕하세요. 슈퍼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딱지 접기를 해봅니다. 먼저 반 조금 위로 가게 네모를 접어요. 또 네모를 접어요. 한 부분은 똑바로 하면 돼요. 종이를 나와라.
네모를 두 번 접습니다. 세모를 접어줍니다. 꾹 눌러줍니다. 번째 딱지 부분 완성.
이번엔
하겠습니다. 두 개를 겹쳐서 올려줍니다. 접어줍니다. 구멍에 넣어줍니다. 끝.
짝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대를 두 번 접어줍니다. 세모를 접어줍니다.
거기.
그 다음 세모를 또 접어줍니다. 네.
밑에 있던 거를 위로 접어줍니다. 반대쪽으로 접어줍니다. 그쪽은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둘이 합체하게 합니다. 밑에 있던 게 먼저 시작합니다. 밑에 있던 거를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거를 해줍니다. 다르게 해줍니다. 얘를 이쪽으로 접어주고 이렇게 놔줍니다. 여기 방향은 이쪽 오른쪽으로 해줍니다. 왼쪽으로 해줍니다. 오늘은 종이컵을 접어보겠습니다. 세모를 접어만들어요. 세모를 마저 목에 접습니다. 마저 목에 먼저 접습니다.
세모를 접어줍니다.
이어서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대를 접어줍니다. 다시 세워줍니다. 그 다음엔 여기를 눌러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손을 맞춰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엔 또 반대쪽도 손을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거는 거꾸로 숙여서 했습니다. 구멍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끝부분을 접어줍니다. 꾹 눌러줍니다. 그러면 인상 완성! 슈퍼 아저씨 색종이 접기 끝!